김이 모락모락 김치전, 오징어 김치전, 오징어 김치전. 오징어가 다 숨었죠? 육징어 옆에 숨었죠? 자, 오랜만에 오징어 김치전에 막걸리 한 잔. 막걸리의 이름이 평생입니다. 평생, 평생 나를 보고 살 우먼이 있나? 없을걸? 자, 평생 막걸리와 함께. 이름 찢었다. 이거 지평에서 나온 거거든요. 좀 장수 막걸리를 건지하면 평생이 아닐까. 나름대로 생각해봅니다. 아마. 이건 뭐 아무데나 파는 게 아니더라고요. 마트들을 돌아다니다 보면 술이 강한 마트가 있고 여러 가지 많이 돌아다녀 봐야 돼요. 지평 막걸리도 있고 지평선에 있는 막걸리는 아니겠죠. 튀김가루를 섞어서 오징어 찾기 힘드네 젠장. 오징어는 한 마리 넣고 반 마리만 넣었어요. 오다리만 넣었어요. 오다리. 반죽을 즐기겠습니다. 반죽이 싫으시다고요? 그럼 본죽으로 가세요. 야. 오징어를 너무 잘게 썰어서 나와. 찾았다. 오징어, 육징어. 육징어 동생입니다. 오징어. 처음 먹어보는데 맛은 뭐 준수합니다. 아삭하게 쌀이 외국산이네. 좀 그건 좀 아깝네요.
와. 눈이 온 기념으로. 야, 지평 1925년 신스야? 와. 지평선에 있잖아요, 지평선에. 불을 지피워라. 지피는 게 없는 이유? 네가 아상 뺐고요? 요 드라마 요새 재밌게 봤어요. 보고 있죠. 이. 아. 오징어 찾는 기분 재밌네. 우리 오징어 찾는 재미 재밌네, 이거. 그래서 수 있으면 김치를 많이 넣는 편입니다. 하나 말씀드리지만 반죽보단 내용물이 더 많아야겠죠. 본재료가. 와. 와. 김치전의 반대는 김치 후. 오케이? 오랜만에 보네. 와, 또 오징어. 오징어가 걸렸죠. 야야. 주력이 조그맣게 잘랐네. 와우. 한 마리 넣을걸. 참 쉽잖아. 김치만 있으면 되잖아, 이거. 반죽만 하고. 반죽은 묽게 될 수 있으면.
오, 징어. 오, 징어네. 아, 때깔 좋다. 때깔 좋죠? 막걸리 한 잔. 아, 어우. 막걸리 보시면 제가 지금 가끔가다 먹는 거 있죠. 큰 거. 그거는 유통기한이 한 달이에요. 하지만 이런 거는 거의 언제 만들었냐? 유통기한만 있고. 이런 건 짧을 것 같아요. 제조일자는 안 써있는지 모르겠네. 그럼 어딘가에 써있겠죠. 야, 이거나 이렇게. 와. 막걸리에 그거는 건더기에 있답니다. 건더기. 좋은 거. 번데기 말고요. 건더기. 오예, 오징어. 오징어가 씹히면 더 맛있고, 김치만 씹혀도 맛있고, 일석이조. 이 둘 다 쌍피. 쌍피는 역시 똥쌍피. 아, 잠시만. 아, 이것도 삼겹살처럼 구우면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. 하나 굽고 하나 굽고 먹고 하나 굽고 이렇게 먹으면 좀 식어요. 아, 오김에? 막걸리 한 잔. 오김맥이네? 오막, 오막. 오막, 오막, 오막가세. 오막가재. 오막가재.
와. 아우. 가끔가다 이제 한 종류의 주량만 막 소주만 먹든가 그러면 질리잖아요. 막걸리가 좀 만만하고 나머지 비싼 술들은 어우 부담스러워요. 아. 그러니까 막걸리 사이다 그 막사라고. 그 막사는 어디 있는 거야? 군부대에 있나요? 김치전과 김치우를 잘 비교하시기 바랍니다. 아, 빨리 붙이세요. 어떻게 붙이냐고요? 우체국 가서 붙여야지.